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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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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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송운이 귀여워. 자, 송운이의 과거를 공개합니다. 짜자잔! 송운이의 특징이 코에 이렇게 줄이 있거든요? 얘가 송운인가? 얘? 모르겠네. 얘가 송운인지 모르겠네요. 귀엽죠? 이 사진 보고 송운이 데려왔어요. 완전 애기 고양이들, 하얀 애기 고양이. 이거 봐. 엄청 쬐끔해가지고. 얘 두 번째! 얘 두 번째가 송운이에요. 맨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약해 보였어. 송운이 이렇게 있고, 지하철 가가지고 송운이 데려오려고 저 혼자 KTX 타고 천안역에 가서 이 케이스 있죠? 이거랑 수건 하나 가지고 가가지고 송운이 데려온 거야. 이렇게 가만히 여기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차 기다리면서 이렇게 찍었어. 송운이 귀엽죠? 아, 영상도 있는데. 안녕. <laughs> 처음에 딱 송운이 데려왔을 때 어리둥절하는 모습 되게 얌전했어. 이렇게 막 엉엉 하지도 않고 이거 봐. 그리고 저 촉촉한 눈망울 귀엽지 귀엽지. 이거는 처음에 이제 집에 왔는데 숨어 있었어요. 맨날 집에 계속 숨어있고 막 식빵 굽고 있고 송운아 나와 이래도 안 나오고 되게 쬐끄맣죠. 애기야 애기. 여기 송운이 침대 집을 만들어놨는데 송운이 집에서는 안 자고 서랍 아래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옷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잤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컴퓨터 뒤에, 여기가 컴퓨터 뒤인데 항상 이렇게 들어가서 잤어요 송운이가. 아, 제가 저렇게 들어가가지고 컴퓨터 선 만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맨날 좀 마음을 졸였는데 근데 다행히도 선은 안 씹어요. 조용히 저기서 자다가 나오더라고요. 따뜻해서 여기서 자는 것 같아. <laughs> 개귀여워 진짜로. 자세히 보시면 진짜 여기 극락가 있어 얼굴 표정이. 제발 하얀 선을 뽑으라고? 미쳤어? 이때부터 시작됐지. 내가 하도 컴퓨터만 하니까 마우스 근처에서 이렇게 맨날 벌러덩 누워있어요. 귀엽지 귀엽지. 잔 송운이. 송운이랑 놀아주는 나. 진짜 쬐끄맣다 진짜로. 옛날에 이제 복층 살았을 때 오피스텔 복층에서 나는 자고 송운이랑 같이 놀아주는 영상이에요. 그 이불 노방종 할 때 그 덮는 이불 있죠? 그거예요 그거. 또 누워서 놀아줬네. 누워서 놀아주는 게 개꿀띠지. 이때는 아마 들었을 때 한 손으로도 들 수 있었을 거야. 지금은 절대 안 되죠? 굴엔터 여행 갔을 때 쓰던 그 모자 있죠? 여기에 쏙 들어가 쏙. 이거 모자 있는데 지금 한번 해볼까? 송운아. 야, 송운이 그냥 머리에 들어가겠는데요? 머리만 한데 절대 안 들어가. 이거는 송운이 그 침대. 근데 이렇게 며칠 있다가 이제 들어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버렸어요. 귀여워. 쬐끔해가지고. 어쩌면 좋아. 이거는 송운이 누워있을 때. 이럴 때 누워있을 때 인간 같아. 이것도 살짝 어렸을 때. 이거 누워있는 건 나야. <laughs> 누워서 송운이가 이렇게 나한테 왔길래 셀카 찍은 것 같은데? 저번에 살던데 계속 여기 세탁기 위에 올라갔었어요.
송훈이 이름 어케 지은 거야?
송운이야? 원래 이름이 운인데 운아 운아 이렇게 부르다가 심심해서 그냥 송운아 송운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귀여운데 뚜껑을 열잖아요? 그러면 그 속에 홀라당 들어가. 그렇게 빡쳐요. 이제 슬슬 뭔가 표정도 날카로워지고 덩치도 좀 커가는 것 같고 좀 무섭죠? 점점 점점 송운이 얼굴이 <laughs> 잠깐만.
송운아, 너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갑자기 <laughs> 세월을 직방으로 맞았어.
지금 어제 고양이랑 같이 있다. 잘 잤네.
<laughs> 귀엽죠?
아, 잠시만.
양치하면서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이빨 봐.
듀단아. 누나도 17듀랑 비교하면 직방이긴 해요.
귀여워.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어쩌라는요. 이때부터 무릎냥이었어, 송운이는. 무릎냥이 송운이. 귀여워. 여기서 잠자는 거 봐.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쩌면 좋아. 아, 쬐끔해가지고. 이랬던 송운이가 갑자기 <laughs> 같은 고양이 맞냐고, 이거. 같은 고양이 맞냐고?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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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귀여워. 송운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송운이. 우리 송운이 지금은 어떻게 생겼을까? 송운이 얼굴 봐봐. 미묘 같은데? 송운아, 송운아. 근데 얼굴은 이쁜데 몸통이 헬냥이야. 너 누구 팔려고 이렇게 근육 키웠어? 짜잔! 이 정도로 자랐습니다. 오, 오, 거대. 오, 거대. 이거 봐. 홀리지? 침대에서 같이 자거든요? 지 몸을 이렇게 쭉 이렇게 펴고 자요. 유치원생만 해, 얘. 이렇게 누워있는다니까요? 얘 송운이? 인간 같죠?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진짜 무서워요. <laughs> 너무 잘 컸어, 송운이. 와, 무섭다. 언젠간 나 잡아먹힐 수도 있어. 송운이가 잡아먹으면은 저 공지도 못 쓰고 방송 못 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갑자기 런하면 송운이가 잡아먹은 걸로 알아주세요. 아시겠죠?
짜잔! 고양이 데려왔지롱. 꾸꾸꾸꾸꾸. 귀엽죠? 근데 내려놔야 돼. 무서워. 원래는 구름이로 할까 행운으로 할까 했는데 구름 운자 써서 운이에요. 조금 조금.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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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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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 자리를 뜯으면 어떡해. 아, 잠깐만요. 잠깐 잠깐. 그치 우나. 이대로 잠드는 거 아니지 우나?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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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들 겁낼 필요 없다. <laughs> 방금 엄청 행복한 표정 봐봐, 이거 봐봐. 또 들려달라고 지금 위로 올라온 거 못 보셨어요? 제발, 제발. 아우, 제발. 그러지 마, 우나. 왜 자꾸 무는 거야? 나도 문다? 그치, 우나. 그치, 우나.
그치? 맞지? <laughs> 운아. 그쵸? 운이 엄청 많이 컸죠? 그래서 나 어제 계속 운이 보고 쑥쑥이라고 불렀잖아. 쑥쑥이라고. 다들 오늘 감사합니다. 그러지 마. 알겠지? 응. 와, 이쁜 척 하지 마라, 김송운. 한 개도 안 이쁘거든?
야, 송운이. 뭐?
아! 표정. 아니, 지독한 놈 진짜. 오, 너 위험해. 우리 각방 써. 우리 헤어져. 넌 너무 폭력적이야. 김송운, 제 거 다 깨물 거야? 내가 졌다고? 야, 송운이. 따라와. 따라와.
야, 거길 또 올라가면 어떡해. 아우, 송운이 헤어잉. 송운이 웬일로 저기 앉았노? 아, 난 칭찬하니까 바로 내려왔어. 아유.
자, 오늘의 메뉴. 자, 이 메뉴는 맨날 나와, 맨날 나와.
아, 무서워! 송운이 삐졌어? 그럼 오늘 잘 때 등 돌리고 잘 거야, 송운이? 화해하자. 화해하자고.
아,
귀여워. 심장 아파.
너가 맨날 등 돌리고 자잖아.
<laughs> 아, 내가 등 돌리는 게 아니야. 아우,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오, 귀여워. 입맛 따지네. 내 손가락 보고. 조금 자야겠어. 아. 아, 깜짝이야. 아, 씨. 아, 깜짝이야, 씨.
송운이 간식 먹방 시 200개.
안 돼. 우리 송운이 살찌면은 나중에 운동도 못하고 막 위에도 못 올라가고 안 돼요.
응 안 해.
간식 먹는 게 좀 희귀하긴 해, 송운이가. 막 사람들도 굉장히 궁금해할 수도. 송운아, 너 간식 몇 그램 먹고 싶어? 300g, 400g, 500g? <gasps> 어머, 귀염둥아 어디 가니?
듀단아. 송운이 간식 먹방 시 100개.
송운아, 간식 먹고 싶어? 이왕 주는 거 더 많이 달라고? 간식을?